야야야야, 잠깐만.
내렸어요, 얘 내렸어요.
확인 확인. 저 가는 중. 아이고.
와, 아, 샷건이야 얘.
까비.
아, 근데
어디야, 어디?
2층에 하나.
한 명 1층에 있어요. 1층 거의 우리 보급상자에 있던데.
쓰러짐.
여기, 여기. 건물 사이.
아, 개핀데.
건물 사이 잡았어요? 잡으셨어요?
Maldita sea.
말이 삐떼세야. 뭐라는 거야?
아우.
빡. 귀엽고요. 비싸니 여기 돈 좀 내려. 아니 하면서. 아, 걔네가 잡혔다.
오른쪽 보면서 뛰시고.
있다, 있다. 한 명 쓰러짐.
확인.
두 명이야, 쟤네.
일단 다 잡았어요.
전멸. 개꿀. 그냥 주사기랑 살게요.
네.
여기 옥상에 있었어요.
이거 산 쪽으로 넘어가시죠. 슈퍼스토어 쪽으로. 확인. 확인.
때려 눕힙니다.
여기 있어요. 얘 지금 옥상에 있어요. 얘도 내려왔다.
자, 여기 먼저 집중할게요.
네.
하나 스나 있고.
이쪽에 있었어요.
갑바 깼고.
오른쪽으로 각 벌리고.
어우, 진짜 아프다. 저 갑바 좀 멜게요.
네, 쓰러짐.
아, 야야, 잠깐만.
우측에 하나 남고.
잠깐만. 너 좀 잘 쏜다.
깜빡했어요.
저 갑바 한 번만 더 멜게요. 죄송. 조금만 천천히.
저 각 좁히고 있어요.
아, 이게 핑 때문에 안 보인다.
줄게요. 여기 있어요. 갑바 다 깨고 여기 뒤쪽에도 있었어요.
하나 쓰러졌고. 하게.
하나 잡고.
집안에 하나.
다 잡았어요, 다 잡았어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 혼자 있어요, 내가 에게.
알탄저 5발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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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!
얘들아.
뒤에 차!
이 자식 건방지게.
뭐하니?
허. 고맙다.
스나다, 스나다.
여기다.
쇼핑 쪽 스나예요. 하나 쓰러짐.
나이스.
핑 찍었는데 쓰러짐이에요.
팀 전멸.
잡았어요. 하나 잡았어요. 하나 잡았어요.
그 주핑 쪽도 하나 있었어요. 주핑 쪽. 이거 빨리 올라가시죠. 요 틈으로.
네.
앞에, 앞에.
Oh, behind me!
아.
Oh, behind me. Damn.
예, 거기는 잡았고.
사람, 사람.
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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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 와, 씨.
쓰러짐 둘.
천천히. 먼저 갑바 채우고 저
아, 제가 볼게요. 제가. 아, 총알이 없다.
아직 있어.
잡았어요. 잡았어요. 제가.
제거?
예.
확인.
뒤에, 뒤에.
나이스, 나이스 연막. 판단 좋았고. 앞으로 빨리 붙을게요.
또 있어, 또 있어.
아.
이 안에 있어.
전멸, 전멸. 내려오세요. 아.
형 방독면 있어요? 어, 오케이.
네, 오케이.
그냥 냅다 달렸었어도 됐을 텐데.
어이씨. 하나, 하나. 요 언덕 위에, 언덕 위에.
잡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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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.
하나 또 있었거든요.
파이팅.
쓰러짐.
잡았어요.
주변 봐야지.
오른쪽 위에, 오른쪽 위에. NE 방향, NE 방향.
봤어요.
여기.
봤어요.
개피, 개피, 개피.
아, 왼쪽도 있는데.
아, 잡아야 돼. 뭐 몰라서 못 봐, 빨리.
저쪽도 싸우고 있고. 이거 오케이. 2대3이다. 조졌다. <laughs> 자리 먼저 먹죠, 이거.
야.
형 왜 저한테 아임이라 그랬어요?
앞에 있다, 앞에 있다. 쓰러짐 하나.
오른쪽 위로 돌아. 위에서 내려 찍어.
하나 잡았고 2대2.
오른쪽 위로 쭉 올라가.
위에는 여기.
왼쪽 아래로도
밑에, 밑에.
다 하나 갑박했어요.
쓰러짐, 쓰러짐.
저 천천히. 저 갑바 없어서.
장갑부터 장갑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하나 잡았어. 이 라스트.
할 수 있다. 왼쪽으로 도는 거 조심. 오른쪽이나.
제가 돌고 있어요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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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나이스.
나이스.
자!
아, 좋았어. 이번 리더 잘 잡네.
그렇지. 아유, 이번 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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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헬기 쪽으로 간다. 헬기 쪽으로.
왔다, 왔다, 왔다.
어디를 우리 헬기로.
아, 개웃기네 진짜. 아래 있다. 내려가서 이거 조지죠, 이거. 얘네 어그로 끌렸을 때.
지금 내려갈게요.
예.
여기 있어요?
제 앞에, 제 앞에, 제 앞에. 엉키님 왼쪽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Nice. 어디, 어디? 핑. 아, 확인.
떨어졌어요. 둘 다 쓰러짐.
하나 더.
하나 더.
하나 확kill.
세 명 쓰러졌는데?
아니요, 다 쓰러졌어요. 다 쓰러졌어요.
팀 전멸, 팀 전멸.
방금 살리고 죽은 거지?
아니요, 지금 자부.
부활하고 죽은 거지?
자부.
그니까.
네.
아니에요. 뒤, 뒤, 뒤. 쓰러짐, 팀 전멸.
Wow, he shot it. He shot one back.
잡았어요. 하나 더.
아따.
낙하산 사운드, 낙하산 사운드.
위에 있는 걸 수도 있어요, 위에. 와, 진짜 위험했다.
20, 이쪽, 이쪽, 이쪽. 21m, 21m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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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한 사람으로는 일단 뒤를 봐줘야 될 것 같은데, 엉키님 뒤 좀 봐주실래요?
계속, 계속 19m. 앞에 있어요.
앞에? 아, 전멸. 왜 다 일로 오지?
하나 방금 뛰어내렸잖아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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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쓰러짐. 쓰러짐이야, 쓰러짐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팀 자멸이야?
예, 아유, 제거, 제거.
그니까 하나 더 있네.
와, 여기가 아주 꿀자리구만, 애들이.
하나 더. 바로, 바로 위에, 바로 위에. 2.4m.
아이씨, 미치겠네, 진짜. 어디 가질 못하겠네.
오케이.
하나 더, 하나 더.
친구, 친구. 어느 방향?
오우씨, 하나 더.
I didn't have.
안 보여, 안 보여. 깜빡했어요.
아, 저 집이야?
예.
여기 RPG 좀 날려주세요.
멀리.
사운드, 사운드, 사운드.
앞에 나왔다. 아, 조졌다, 이거. 아,
쓰러짐. 잡아, 잡아, 잡아.
뒤, 뒤, 뒤!
리사님이랑 엉키님이랑 떨어졌다, 서로.
여기, 여기. 쓰러짐.
걔만 잡으면 돼. 걔 last, last, 걔 last. Nice.
심박 떠요. 30, 35m.
확인. 일단 여기까지 와서
여기. 오른쪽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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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앞에, 앞에 들어갔다, 얘.
어디, 어디. 가만히 있어, 그냥 있어.
예.
살려 들어가.
엎드리시고 여기서 앞에! 목상 또 봐야 되고. 아이씨. 이거 공장 쪽으로 붙죠?
아, 있다, 있다, 있다. 2층에 있다. RPG탄 있으신 분.
아, 근데 저 이 그건데.
RPG 여기 6발, 6발. 아,
들어오는 중.
네.
이거 공장 2층 창문에서 보고 있었거든요.
붙을게요. 공장으로 붙을게요.
예, 붙으세요, 붙으세요.
8m.
갑바 깼고. 팀 전멸.
나이스.
이거 공장 안에서 싸워야 돼요.
2층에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예, 2층에.
트로피카 깔았어요. 그냥 가지 마세요. 아, 예. 절로 가야 되네, 우리.
이거 어차피 들어가면서 뚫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.
네, 요 우리 머리 위에 있을 수도 있어요. 머리 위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요 앞에 안 보이죠?
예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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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아, 전멸. 여긴 전멸.
갑바, 갑바.
여기 갈게 많어.
네, 먹었어요.
그 다음이 문제. 오, 나간다, 나간다. 또 들어가.
여기, 여기! 여기, 여기, 여기.
여기.
아, 쓰러짐 제거.
나이스.
끝. 나이스.